여기는 타슈켄트의 랜드마크 티비타워이다. 밤에 오면 반짝거려서 이쁘다.
Yana keladi
수업 끝나고 방을 치워보았다. 진짜 정리할 게 산더미였다. 아, 이건 좀 비밀인데 만약 방을 안 치우면 사관 선생님이 우리에게 인성 문제를 논할 수도 있으니 조심하는 게 좋다. 방을 검사하러 오시기도 한다. 참고로 기숙사 구조는 이렇게 생겼다. 원칙은 사 인실인데 나는 동기 한 명과 이 방을 넓게 썼다. 아, 이건 중앙아시아 음식 쏨싸라고 하는데 페스츄리 속에 고기나 채소 등을 넣은 파이다. 그날 저녁 우린 아이리시 펍으로 갔다.
아니, 유튜버 양반, 그럼 우즈베키스탄에서도 술을 판단 말이오?
네, 술 파는 곳 많습니다. 생각보다 술집에도 사람이 많더라고요. 물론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무슬림들은 술을 금기시합니다.
Alcohol? That's no-no.
그런데 우즈베키스탄의 무슬림은 율법을 엄격하게 지키는 편은 아닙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이슬람은 생활 이슬람이라고도 불립니다. 쉽게 말해서 이슬람을 생활문화로 받아들인다는 이야기인데요. 따라서 교리는 지키되 약간의 유연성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즈베키스탄 무슬림한테 술 선물해도 돼요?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우즈베크인을 만나보니까 약간 개인차는 있더라고요. 어, 종교적 이유로 술을 절대 안 마시는 분도 많고 가끔 특별한 날에 마시는 분들도 있어요. 먼저 술 한잔 하자는 친구도 있었고 어, 만약에 저희가 우즈베크인에게 술을 선물하는 등의 일이 생긴다. 그러면 그 우즈벡도 좀 당황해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용을 요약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만약 우즈베키스탄의 종교 이슬람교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설명을 하려면 정말 말이 길어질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제 영상이 지루해질 가능성도 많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좀 설명이 부족했다, 이런 부분이 있다 싶으면 추가로 영상을 만들어 본다든가 제 개인 인스타에 글이나 카드 뉴스로 보충 컨텐츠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처음이다.
여기 음식은 대체로 다 맛있었다. 나 같은 안주빨들이 환장할 곳이라고 할 수 있겠다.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아, 어떡해, 사람 너무 좋아한다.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너 왜 이렇게 좋아해, 사람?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날 죽이겠다고? 날 죽이겠다고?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이건 다음날 먹은 이스탄불 버거이다. 나는 고수를 잘 못 먹는데 버거랑 같이 먹으니까 괜찮았다. 하지만 웨지 감자는 너무 짰다. 이날 우리는 라바시를 먹었다. 주문번호를 받고 기다렸다. 매운맛 라바시 정말 맛있었다. 그리고 본이라는 카페에 갔다. 달다구리한 디저트 천국이었다. 아, 여러분 여기 초코크로와상 꼭 두 번 드세요. 이날은 인턴 일을 하는 친구 집에 가는 날이었다. 근처 시장에서 집들이 선물로 스레빠 하나 건지고
<laughs> 뺀지 먹는다 무슨 말이야?
막 찍지 말라고 했었다.
아.
타슈켄트의 지하철을 알아보도록 하겠다. 이건 노선도 사진이다.
네, 지하철을 지금 대충 그려봤는데요. 음, 좀 발 그림인 점 양해 <laughs> 부탁드립니다. 일단 계단을 타고 이렇게 내려가면 이게 경찰관들이 있어요. 약간 경비원 같은 느낌으로 경찰관들이 이렇게 서 있고, 이제 여기는 문제가 이제 입구랑 출구가 이제 따로따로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면, 잘못 들어가면 이제 뭐 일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경찰관들이 막 뭐라 뭐라 해요. 제가 기억이 나는, 처음에 지하철 탈 때 기억이 났는데, 뭐 이게 저라고 친다면 제가 막 처음에 들어갔을 때 막 아무것도 모르고 막 두리번두리면서 막 이렇게 들어갔는데, 그 제가 이 입구를 못 보고 여기 보면 이제 들어가면 안 됩니다라고 써져 있거든요. 여기 뭐 나가면 안 됩니다 써져 있고, 제가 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경찰관이 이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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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막 저도 이제 막 화들짝 놀라가지고 어, 뭐야 뭐야 이러고 막 쳐다봤는데 서로 이렇게 쳐다봤죠. 근데 이제 경찰관이 일로 가라고 그래가지고 아, 네 감사합니다라고 막 라흐마 라흐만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일로 들어갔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카운터에서 이제 그 토큰을 사고 이제 들어가면 이제 짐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 비행기에서 그 왜 그 검사 그 왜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그 삐삐 해가지고 이제 짐 그 검사하는 거 있잖아요. 아, 그걸 뭐라고 하는지 기억이 갑자기 안 나는데 그거를 보고 이제 뭐 무기나 이런 게 없나 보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짐 검사를 하고 이제 개찰구로 들어가게 됩니다. 토큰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걸 구멍에 넣고 이제 개찰구를 통과하시면 됩니다.
이날 나는 개찰구 앞에서 토큰 넣는 방법을 몰라 헤매기도 했다.
생긴 지 얼마 안 됐죠? 시스템 자체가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얼마 안 된 게 어디? 아니 그러니까 이천 년대부터 시작했을 거지. 바람은 시원하게 잘 불었다.
친구랑 펍에 가서 치맥을 했는데 치킨이 너무너무 짰다.
아니, 신기해서 좋아. 찍어보는겨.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 즐거운 하루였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코리샤무스.
여러분 건강 조심하세요.